되게 긴장하셨나 봐요.
점을 처음 봐봐서.
네.
네.
저도 살짝 긴장했어요. 그래서 지금 하시는 이 업이 나쁘지는 않지만 천직까지는 아니야. 그래서 제가 딱 해드리고 싶은 얘기는 뭐냐, 사업은 축소를 시켜라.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laughs> 되게 긴장하셨나 봐요.
점을 처음 봐서.
네.
네.
저도 살짝 긴장했어요. 인생을 사십 평생을 넘게 살면서 내 인생 일대기를 한 번도 안 봐보신 분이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풀어드려야 되나 싶어서 긴장을 했어요. 근데 그건 조금 알아주셨으면 좋겠는 게, 신점은 듣고 싶은 얘기를 해드리는 게 아니라 진짜 인생의 가장 중요한 순간을 당락을 결정짓는 얘기를 해드리거든요, 제가.
네네네네.
그리고 이렇게 얘기를 하다가 혹여나 신에서 우라가 나든지 약간 이제 서운한 게 있거나 이러면 언성이 조금 높아질 수도 있고요. 욕설이 좀 나갈 수도 있어요.
네.
싫어서 해드리는 게 아니라 그냥 제스처구나, 어, 하나의 추임새구나라고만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예. 네, 알겠습니다.
어, 생년월일만 좀 알려주실래요?
양력으로 팔십이 년
팔십이 년? 성함이?
김주환입니다.
지금 먼저 일러주시는 말씀이 뭐냐?
슬하에 남매여야 되거든요. 근데 남매가 아니라 엉아들만 있다 이래.
네, 맞아요. 아들 둘 있습니다.
어, 그게 엉아들.
네.
그러니까 동자 애기씨들이 볼 때는 엉한 거야.
예.
원래 본인 사주에는 아들 자손이 있고 딸 자손이 있어야 돼요. 독수리 오형제처럼 다섯 가족이 있어야지만 행복하게 지금보다 더 사실 수가 있다고 얘기를 하시거든요.
네. 네.
지금 할아버지 말씀하시는 것 중에 진짜 점을 보고 싶었던 이유가 세 가지가 있다 얘기를 하세요. 첫 번째가 본인 하는 사업. 사업자인데 영업을 하는 사업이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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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어, 사업인데 영업하는 사업.
네, 맞아요.
두 번째는 본인 가족, 세 번째는 건강. 이걸 이제 금전이라고도 하죠. 이 세 가지를 얘기를 해주라고 지금 말씀을 해주시거든요. 우리 대주님, 점점 제가 뭐 집은 먼저 오반기를 먼저.
네.
이 오반기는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내 길이냐 아니냐 이거를 놓고 지금 가는 거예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두 개만 뽑으시래요. 일단 뽑고 싶은 거 잡으세요.
요거, 요거랑 요거 이렇게. 네, 네.
잡고 계세요.
네, 네.
네.
오, 제가 좋아하는 색깔.
좋아하는 색깔이세요?
예. 예.
굉장히 좋은 거예요. 이 하얀색 끼는 뭐냐? 내 자리를 약간은 물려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세요. 사실은 지쳤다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하시거든요. 작년 시월 달부터 사람 정리 그리고 자리 정리, 정리를 지금 해야 되는 그런 수가 지금 들어와 계세요. 그래서 지금 하시는 이 업이 나쁘지는 않지만 천직까지는 아니야. 굉장히 노력을 엄청 하시는 분이지 타고나게 내가 사람을 잘 다루시는 분이 아니라 사람을 잘 다루려고 엄청나게 노력을 하시는 분이래.
그쵸, 맞아요, 맞아요.
근데 사람으로다가 인해서 내가 문서가 바뀐다고 하세요. 지금 정리를 해야 된다. 근데 그게 지금 올이냐 내년이냐를 놓고 본인이 고민을 하고 계신다 라고 지금 말씀을 하시거든요.
예, 사실 직원들 때문에 좀 고민이 좀 많아갖고 제가 너무 많이 쏟아붓다 보니까 좀 약간 그 주변 사람들이 이제 건강 문제도 좀 걱정하고 막 그런 게 좀 있어갖고.
네, 첫 번째는 그거고, 지금 두 개 뽑으신 것 중에 지금 이 색깔을 뽑으셨죠?
네네.
이게 지금 딱 말씀하신 제가 아까 건강, 금전이에요.
네.
그래서 제가 딱 해드리고 싶은 얘기는 뭐냐, 사업은 축소를 시켜라. 올해 이 정리를 하시고 나야 지금 회사가 탄탄해진대요. 회사가 사옥이 한 건물인데 두 개로 보여요. 저는 이거 다르게 이게 다르게 지금 두 가지 일을 하신대요. 네?
네, 맞아요. 프로그램 개발하는 쪽 있고 하나는 영업하는 쪽 있고.
네.
예, 예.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양쪽 두 개를 한 개로다가 합치려고 하면 여기 우리 대주님이 인간정리를 잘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셔. 이거 정말 가슴 아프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잘라낼 사람은 다 잘라라 그래. 자르지 않으면 네가 잘려나가. 그러니까 두 가지 일을 다 오너를 하려고 하지 마세요. 맡겼잖아. 냅둬버려. 분명히 양이 안 차는 게 저도 알아요. 근데도 그거를 참으셔야 되는 게 앞으로의 본인 나이 오십 세까지 마음먹은 게 있으시죠?
네.
맞죠?
네.
이 계획을 마흔일곱이 되는 해까지 이 삼 년을 이거를 참 내공을 쌓아서 참으시잖아. 이 바닥에서 진짜 탑을 찍을 일이 있고 나를 뒤에서 욕을 했던 사람들이 머리를 조아릴 일이 있대요. 내가 나를 책임지고 난 다음에 타인을 책임을 지시는 거지, 내가 지금 책임지는 것도 버거운데 다른 사람까지 책임을 져? 그러면 내가 무너져요.
네. 요새 그런 고민이 좀 많습니다.
고민하지 마시래. 인연법이 다 됐다는 거야. 그걸 이제 시절의 연법이거든요. 시절의 인연법이 다 됐으니까 이제 놔줘라 그러셔. 거기에서 오시는 분들은 있을지 몰라도 정리해야 돼. 분석해서 뭐 알려주고 뭐 이거 하고 뭐 이런 거 하나 봐 또.
나와서 그냥 좀 홍보하려고 하다 보니까.
근데 홍보 방법이 잘못됐어. 너무 디테일한 거야. 홍보는 그렇게 하시면 안 돼. 자연스러움을 보여주세요. 보니까 이게 완벽하게 정확하게 하시려고 하는 게 있거든요.
네네네.
그거를 다 안 하셔야 된다고.
아, 그, 그때 좀 힘들긴 해요.
요 하나하나 가지고 요게 조금만 잘못돼도 그게 이제 막 머릿속에 있고 가슴에 있고 이게 막 이러시잖아.
네네네.
그죠?
네.
아빠 그걸 안 해야 돼. 제가 뭐랬어요? 그릇을 키우시라고. 주변 정리하시고 내가 너무 정확하게 하려고 하지 마세요. 이 정확이 나를 발목 잡아. 사업 가지고 궁금하신 거
그래서 저는 이제 안 했으면 안 했지, 나 이제 했으면은 끝장을 봐야 되는 스타일인데 지금 사실 뭐 이 년 동안 이제 잘 했어요.
네.
생각보다 잘했고 많이 알려지긴 했는데 그냥 그 확장을 하려고 그 되게 많이 고민을 하고 이제 뭔가를 이제 시도하고 있거든요. 그냥 앞으로 이제 그렇게 될 수 있을지.
돼요.
예.
근데 그게 내잖아. 그 시기가 돼야 된다고.
네네네, 그렇죠.
그래서 그 시기까지는 지금 다듬어 놓으시라고.
네.
그렇게 해서 키워서 가셔야지만 명실상부하게 정말 자리를 우뚝 서실 수가 있어. 그리고 올해는, 올하고 내년까지는 특히 남의 경조사를 조금 많이 안 가시거나 조심하셔야 돼. 이 얘기는 제가 이제 가족 얘기로 다 넘어가면서 얘기를 드리는 게 아이들 때문에라도 조심을 하셔야 돼요.
네네.
제가 이 얘기를 왜 드리냐면 애들하고 연관이 있다라고 얘기를 드렸던 게 작은 애가 너무 깨가 맞고 머리가 좋다 보니까 아이가 안 해. 더딤을 조금 갖고 있어요. 근데 이게 지금 늦는 상황에서 조심을 하시면서 아이 케어를 하셔야지, 조심을 안 하시고 병원 치료나 뭐 이, 이런 걸 한다고 해서 아이가 나아진 게 아니라 정말 그때는 보물 같은 자손이 고물 될 수 있대요. 그래서 이거는 우리 대준이마 조심해라. 이십오 년, 이십육 년 경조사 안 돼요. 이거 진짜 명심하세요. 그렇게 해놓고 내년 졸업시키면서 학교 잘 선택해 주세요. 엄마 아빠가 바라고 원하는 그런 학교 보내시면 안 돼. 지가 가고자 하는 중학교를 보내. 아셨죠?
네.
엄마 아빠가 원하는 중학교, 되게 좋은 학교를 보내버리잖아. 아이가 중학교로 다 인생 끝나요.
안 그래도 이제 졸업하고 나서 그 고민이긴 했거든요.
응.
좀 본인도 좀 힘들지 않을까 뭐 그런 것도 좀 있고 그래갖고.
아빠 기도는 안 해도 되는데 아이 기도는 좀 하세요. 가족 가지고 궁금하신 거.
와이프가 작년에 좀 아팠었거든요.
와이프 몇 살이죠?
저보다 두 살 많습니다. 팔십 년생.
이야, 와이프 잘 얻었네. 재물 기운이 좋아서 어 금맥이 좋거든요.
어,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예. 네, 네.
그 금맥이 탄탄하니까 자기가 쓰는 것만큼도 벌어는 드리지만 안 무너져요. 어, 그래서 어 결혼 잘하셨네. 딱 그 포인트가 하나. 아빠가 벌면 여기에서 꽉 지키고 있는 재물 운기가 굉장히 좋아요.
네.
그거 하나는 굉장히 잘 맞고, 같이 부부로다가는 불과 불이죠.
네. 네, 둘이 싸우면 난리 납니다.
어, 그러니까 강성이지. 너무 강성이지. 왜냐면 이제 순간순간 이렇게 탁탁탁탁 치는 게 순간 이게 기질들이 이게 굉장히 좋잖아요.
네.
의견 대립해서 부딪혀도 서로가 생각하는 그리움, 이 부부의 연이 있기 때문에 그 그리움이 있으신 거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결혼 잘하셨다고. 근데 뭐가 있냐, 와이프가 어쨌든 오십 될 때까지 건강관리 잘 하시는데 어떻게 잘해야 되느냐. 와이프는 잠을 잘 때요, 되게 예민해서 잠을 깊게를 못 자거든요. 오장육부가 냉한 거예요. 그리고 기관지, 호흡기, 갑상선, 그리고 여기 임파선이 선천적으로다가 그쪽이 건강상으로다가 문제가 있고 자궁이 사실 좀 약하거든요. 그러니까 몸이 이 혈이 잘 돌지를 않아요. 그래서 와이프는 진짜 이 쑥즙을 조금 먹었으면 좋겠어.
네, 네.
딱 오십까지 문제가 없으면 앞으로 괜찮아요. 근데 딱 오십에 문제가 생기면 그때는 힘들어요. 그러니까 오십이 자기 인생의 건강을 결정짓는 때예요.
되게 중요한 시기.
오십 세까지 건강관리. 어, 요것만 딱 해주시면 그 뒤로다가는 그냥 계셔도 된대. 그리고 문서는 잡아주지 마요. 이름 올릴 일은 없어. 그리고 세 번째, 건강. 건강은 뭐냐? 약하시대요, 전립선이. 지금 거기가 약해졌다는 거는 지금 기운을 감싸고 있어야 될 때다. 왜 이 얘기를 드리냐면 관절이 약해요. 그리고 이게 피부 알러지 같은 피부 질환이 좀 있어. 되게 예민해. 그리고 대장 약하시고, 대장의 가장 중요한 그 항문 있죠.
아, 항문외과 수술을 한 두 번 정도.
어.
예.
그니까 아빠가 지금 얘기해 주셔서 그래.
<laughs>
이 여기 진짜 신경 많이 쓰셔야 되는 게 본인은 위가 약해. 그래서 항상 밥을 따뜻하고 진밥을 드셔야 돼. 그리고 제가 딱 한 가지 더 팁을 일러드리면 헤어스타일 있죠.
네.
지금 되게 좋으시거든요.
네.
원래 약간 곱슬이에요.
네, 원래 예.
너무 감사하게 생각해야 되겠다. 근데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 가르마를 이쪽으로 바꾸세요. 이제 이쪽 기운이 더 좋아지세요. 더 궁금하신 거.
사실 뭐 다 말씀 주셔서, 그리고 사실 처음에 좀 소름이 세 번 돋았어요. 가장 역할을 하는 거, 제가 이제 와이프 쪽도 챙겨야 되는, 그리고 힘들게 달려왔는데 좀 무디게 생각했었는데 많이 힘들었었거든요. 근데 좀 약간 좀 무신경할 필요성이 있겠다는 생각. 네.
어, 잘 되실 거예요.
감사합니다.
아시지?
네.
파이팅 하세요. 어, 진짜 잘 되실 거야.
감사합니다.
어, 네. 됐어요. 어.